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웨이브를 통해 볼 수 있는 극장판 애니메이션 스즈메의 문단속의 솔직 후기 리뷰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제가 영상을 계속 만들어 나갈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스즈메의 문단속은 국내 기준 2023년 개봉한 작품으로 런타임은 122분, 등급은 12세 이상 관람가의 작품입니다. 너의 이름은, 언어의 정원, 날씨아이 등으로 유명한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작품이며 국내 누적 관객은 약 560만, 월드 박스오피스 3억 달러를 기록하며 흥행에 성공한 작품입니다. 스즈메의 문단속을 나름대로 평점해보자면 100점 만점에 70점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애니메이션 영화 스즈메의 문단속의 매력은 속도감입니다. 빠른 사건 전개를 통해 자연스럽게 작품에 빠져들게 만들며 다이진이라는 인상적인 캐릭터를 통해 작품에 흥미와 의문을 품게 만들면서 시청자, 관객이 자연스럽게 스토리에 녹아들 수 있게 만듭니다. 스즈메의 문단속의 아쉬운 점은 스토리 자체에 진입장벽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이진, 사다이진, 미미즈의 존재, 등장, 행동 등에 대한 설명이 없어서 이 존재들에 대한 풀리지 않는 의문과 답답함을 가지고 작품을 지켜보게 됩니다. 그로 인해 빠르게 전개되고 나름의 흥미 요소를 갖춘 스토리와 진행과 별개로 모름 혹은 알 수 없음으로 인한 거리감으로 인해 스토리에 푹 빠지거나 몰입하기에는 한계가 있음이 아쉬움으로 다가옵니다. 극장판 애니메이션 스즈메의 문단속을 짧게 소개한다면 빠른 전개와 인상적인 캐릭터로 인한 매력과 친절하지 않음으로 인한 장벽이 공존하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즈메는 어린 시절 어머니를 잃고 이모인 타마키와 함께 살고 있는 고등학생입니다. 등굣길에 우연히 폐가를 찾는 소타를 만나게 되고 소타에게 묘한 끌림을 느끼게 됩니다. 스즈메는 등교를 포기하고 자신의 감정을 따라 소타가 갔을 것으로 추정되는 폐가로 가서 소타가 찾는 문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소타는 만나지 못하고 다른 세계가 보이는 신비한 문과 조금 전까지 돌이었던 무언가가 고양이가 되어 도망가는 것을 보고 당황하게 됩니다. 소타를 만나지 못하고 학교로 돌아온 스즈메는 자신이 문을 봤던 곳에서 연기와 비슷한 것이 피어오르는 것을 발견하고 불안감과 함께 다시 폐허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문에서 나온 무언가를 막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는 소타를 보게 되고 소타와 함께 문을 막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스즈메는 그 과정에서 부상을 입은 소타를 치료해주며 문에서 나오려는 것이 미미즈라는 것, 미미즈가 문에서 온전히 나오게 되면 거대한 지진이 발생한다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소타는 미미즈가 문을 통해 나오지 못하게 막는 토지시이며 어쩌면 자신의 실수로 인해 미미즈를 막는 두 개의 요석 중 하나가 해방되었음을 알게 됩니다. 요석이었다 해방된 귀여운 고양이 형상의 다이진은 스즈메를 찾아오고 스즈메는 다이진을 알아보지 못하고 귀여움에 반해 키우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하게 됩니다.
다이진은 스즈메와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자신에게 방해가 되는 소타에게 저주를 걸어 소타를 의자에 봉인해버리고 도주해버립니다. 소타는 자신에게 걸린 저주를 풀고 원래의 몸으로 돌아가기 위해 다이진을 다시 요석으로 만들어 미미즈를 막기 위해 다이진을 추적하기 시작하고, 스즈메는 소타에 대한 끌림과 자신의 실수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 같은 죄책감에 소타와 함께 다이진을 추적하게 됩니다.